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할 때 주님도 우리에게 가까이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늘 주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오늘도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사랑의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건강뿐 아니라 육신적인 건강도 돌봐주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어, 우리 이 시간에는 어, 교역자들의 영육간의 건강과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목사님들, 어, 특별히 김인철 목사님 이제 시술 후에 어, 회복 중에 계시는데 그, 어, 지혈이 어, 힘들어졌어서 그 부위가 아직도 어, 아프고 힘, 어, 어려움을 좀 겪고 계시는데 빨리 회복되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어, 우리 전도사님들의 영적인 건강, 어, 영적으로 충만하게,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영적으로도 충만하게 우리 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목사님들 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해 주시고 원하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김철 목사님 시술 후에 그, 어, 지혈이 더뎌서 하나님 어려움을 겪었고 그 부위가 아직도 어, 아버지 통증과 또 여러 가지 불편함을 겪, 겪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빨리 치, 어, 치료되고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원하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 주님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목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늘 강건한 가운데 하나님 목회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어, 문혜진 목사님, 문혜란 목사님께도 주님 함께 하시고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사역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교육부 우리 에스더 전도사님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 잘 모든 일에 있어서 분별을 잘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뜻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에게도 늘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 충만함을 더해 주시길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역자들이 건강해야 아버지 하나님 목회자 어, 어, 성도들을 잘 돌볼 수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 어, 목회자들 목사님들 늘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교역자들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사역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들, 우리 전도사님들이 하나님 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건강해야 하나님 아버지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을 잘 어, 돌보고 또 위에서 기도할 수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들 또 전도사님들 함께하여 주셔서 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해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김철 목사님 어, 시술 후에 지혈이 어, 더뎌져서 그 자리가 많이 어, 통증이 있고 많이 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겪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빠른 회복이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역자들 주님 늘 영육간에 어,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 하나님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서 칠 장 육십일 절에서 칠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칠 장 육십일 절에서 삼십칠, 아, 칠십삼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고요. 어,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육백사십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붙인, 어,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 있었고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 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몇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어, 바벨론 그 포로로부터 유다 백성들의 귀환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하면은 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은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그 바사의 고레스 칙령에 의해 유다 땅으로 귀환을 합니다. 일 차로 스룹바벨의 인도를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귀환이 이루어지는데 그때 돌아온 귀환자의 수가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입니다. 일 차 귀환의 목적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와서는 금방 건축하지 않고 이 년 동안 미적거리다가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 성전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동안에 반대 진영 사람들도 진영을 갖추어 가지고 공격을 해서 십육 년 동안 성전 건축이 중단되어 유다 백성들은 허송세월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학개와 스가랴 두 선지자를 일으켜서 백성들을 야단치십니다. 너희는 집을 지어 살면서 하나님의 성전은 황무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잘하는 짓이냐? 너희들이 행하고 있는 것이 옳은 짓인지 살펴보고 산에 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빨리 지어라고 야단을 치셔서 결국 오 년 만에 건축해서 주전 오백십오 년에 건축된 성전이 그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그렇게 유다 백성들은 성전을 지었지만 어, 율법을 가르쳐줄 선생님이 없었으므로 예, 예배드리는 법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 차 귀환, 귀환 이후에 팔십 년이 지나서 사백오십팔 년에 율법에 익숙한 학사 에스라를 중심으로 천칠백오십사 명이 이 차로 귀환하도록 했습니다. 그 목적은 율법의 재건인데요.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말씀을 통한 영적 회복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성전을 지어놓고 하나님 말씀대로 예배를 드리는데 성벽이 없으니까 또, 어, 적들이 자주 쳐들어와서 예배를 방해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 문제를 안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아서 성벽 건축을 위해 예루살렘에 오게 되는데 이것이 삼 차 귀환입니다. 이렇게 삼 차에 걸쳐서 포로 귀환을 통해 어, 성전 건축과 또 율법이 재건되고 또 성벽 재건이 이루어졌습니다. 성전 건축과 또 율법 재건에 대해서는 에스라서에 기-, 기록되어 있고 성벽 재건에 대해서는 느헤미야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동안 우리는 느헤미야서를 읽고 묵상하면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해서 예루살렘에 오게 되었고 어떤 어려움을 겪으며 성벽을 재건해왔는지 보았습니다.
성벽 재건은 우여곡절 끝에 오십이 일 만에 완성이 되고 칠 장에 들어와서는 문짝을 달고 성을 관리할 책임자들을 세웁니다. 그러나 성벽을 다시 세우고 책임자들을 세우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막상 성벽을 재건하고 보니 예루살렘 성 안에 거주하는 주민이 너무 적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유다의 각 지방에 흩어져서 살고 있는 귀환자들을 예루살렘 성 안으로 이주시키기 위해 인구조사를 실시하려고 하다가 이미 과거에 작성된 일 차 귀환자들의 계보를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명단은 이미 에스라서 이 장에 나와 있던 명단으로 느헤미야가 성벽을 완성했, 완성했던 그 시점으로부터 구십삼 년 전의 일입니다. 그때 돌아왔던 사람들의 이름이 길게 거명되고 있는데 맨 먼저는 이제 어제 본문이었죠. 백성들의 가문들이 가족별로 그 다음, 가족별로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지역별로 거명되었고, 그리고 나서 제사장 그룹들, 또 레위인 그룹들, 또 레위인을 도왔던 느디님 사람들의 이름들이 나왔고, 또 솔로몬의 신하들 그룹들도 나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어제 본문 중에, 본문 중에 그 귀환자 명단에 있던 이방 사람인 느디님 사람의 그 계보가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에 이르기까지 열한 절에 걸쳐 나오는 것을 보았는데요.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레위인들과 같이 있다가 레위인들과 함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었고 바벨론에서 칠십 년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얼마든지 바벨론에 남아있거나 또 이방 종족으로 흩어질 수도 있었고 또 우상을 섬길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여호와 신앙 안에 머물러 있었고 그들이 귀환할 때까지, 귀환할 때, 어, 함께 귀환했다는 것은 참, 어, 매우 귀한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혈족이니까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방인들과 결, 결혼해서 다 망가진 가문들도 많았는데 이 느디님 사람들은 그 신앙으로 다시 돌아와서 성전에서 또다시 불을 켜고 장작을 만들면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런 신앙의 위대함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데, 따지고 보면 우리가 바로 그 느디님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방인으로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던 자들이었는데 그런 우리를 주권적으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예배자의 자리를 맡겨주시니까 우리가 바로 느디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느디님 사람들처럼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는 그 이외의 사람들의 계보가 나오는데요. 그 사람들은 그 계보를 정확하게 구별하기가 어렵고 또 이스라엘에 속했다고 하는 증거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족보 안에 들어있지 않아서 이스라엘 민족으로 인정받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함께 따라 나왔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십일 절, 육십이 절이 그런 사람들인데요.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육백사십 명이요. 여기 델말, 델멜라, 텔하르사, 앗돈, 임멜은 지역 이름입니다. 이런 지역에서 온 사람들은 흩어져 있는 여러 지역에서 온 사람들인데 그들은 스스로 주장하기를 들라야 자손이다, 또 도비야 자손이다, 느고다 자손이다 라고 하고는 있지만 그걸 증거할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자격이 없다, 증거가 없으니까 안 된다라고 하지 않고 그들이 주장하는 바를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지금 족보의 뒤편에 뒷부분에 넣어서 그들도 함께 왔다라는 사실을 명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 이방인과 결혼해서 이름을 다른 이름으로 갖게 되고 또 그래서 제사장 명부에서 빠진 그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육십삼 절부터 보면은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붙인 자라. 이 사람들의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여기 육십삼 절, 육십사 절, 육십오 절 내용은 에스라서에도 똑같이 나오는 내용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는 제사장 중에 호바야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고 에스라서는 아, 하바야로 되어 있는, 있어서 이름이 좀 다르긴 한데 그때 왔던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은 제사장의 계보 중에서 이름을 찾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제사장 직분을 당분간 이행하지 못하도록 했고 대제사장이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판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제사장이 세워질 때까지는 그들로 하여금 그 직무를 감당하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확정이 되면 그들도 제사장 그룹에 들어갈 수 있게 했다라고 하는 여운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라도 확인이 되면 이 사람들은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가족들도 함께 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귀한 공동체가 족보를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 포로 이후에 어, 공동체 안에 남아있던 이방적인 요소를 제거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한 그 순수한 신앙, 신앙 공동체를 이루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어, 모든 명단을 어, 여기서 그러니까 합계를 보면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라고 육십육 절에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스라서에 나와 있는 인원수와 동일한 숫자입니다. 또 그 위에 육십칠 절에서는 노비들도 칠천삼백삼십칠 명이 있는데 그, 그 중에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 명이 사십오 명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노래하는 남녀와 노비는 이방인들로 부잣집에 고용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언급된 것은 일 차 귀환자들 중에는 경제적으로 부유한 사람들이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십팔, 육십구 절에서는 말들도 왔고 노새도 왔고 낙타, 나귀까지 왔다라는 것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바사왕 고레스로부터 그 해방의 칙령을 받고 돌아올 때까지 그들의 바벨론 포로 생활이 단순하게 그냥 노동만 하는 그런 노비의 역할을 한 게 아니라 그곳에서 정착하고 잘 살면서 심지어는 재산까지 가지고 돌아올 수 있었다라는 것을 어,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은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위해 재정적으로 어, 헌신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 가 대, 아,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만 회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만 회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 구절들은 각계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필요한 자원을 지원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총독은 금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 개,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주었다고 하는데 이는 그의 헌신과 책임감을 어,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총독은 일 차 귀환 시의 총독을 말합니다. 이러한 기부는 공동체의 단합과 어, 협력을 촉진시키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신앙 회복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 현대인들에게도 공동체의 필요에 의해 어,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는 모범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칠십삼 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레위인들, 어, 여기에는 레위인들에게, 레위인들에게는 여기 제사장들, 노래하는 자들, 또 문지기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이 레위인들과 성전을, 성전에서 막일을 하는 사람들, 그 느디님 사람들이죠. 어, 그, 그들이 거한 자기들의 성읍은 그 예루살렘입니다. 어, 그 가운데 낀 백성 몇은 성전과 관계없이 예루살렘에 거하게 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도 본래 고향에 자리를 잡았다는 뜻입니다. 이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신앙 공동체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삶을 재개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어, 성벽 건축을, 건축을 어, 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어, 많은 우여곡절 끝에 어, 어, 성벽을 재건하고 어, 또 여러 가지 어, 사람들 모으는 일을 위해서 이렇게 귀환자 명단을 보고 어, 느헤미야가 어, 앞으로의 그, 그 배치, 그러니까 성전 안에, 성, 성읍 안에 배치하고자 지금 어, 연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어, 어려움이 이제 닥치는 것 같고 또 고난이 끝나지 않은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결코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칠십 년의 포로의 삶을 살아가더라도 그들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많은 자녀들이 생겨나고 재물의 복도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바벨론에 비하면 너무나도 척박하고 황폐한 땅으로 복귀하는 것이지만 이들은 분명 하나님의 택하시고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포로된 삶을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이 귀환하는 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희망의 땅이 아니라 황폐하고 무너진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이곳에서 다시 예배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지배를 받는 포로의 삶이 아니라 비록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 귀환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남아있는 명단을 성경에 남기지 않으시고 바벨론의 삶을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명단을 성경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한다면 어, 각자의 가정과 직장과 공동체에 역경과 고난이 있고 그것이 황폐하고 돌아가고 싶지 않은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가야 한, 하, 그곳이 어, 우리가 가야 할 곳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곳에서 예배를 올바로 세워가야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속한 황폐한 곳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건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무너진 삶의 예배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처한 현실이 어떠하든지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더욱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예배가 무너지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고 우리 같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아버지 성벽을 건축하고 그 무너진 그 그곳에 하나님 그 예배 정말 음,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가 모여서 하나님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의 말씀으로 어, 견고한 신앙인으로 세워, 세워가기 위해서 지금 어, 그, 그 성읍에 또 사람들을 어, 이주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옛날 그 명단을 들여다보면서 어, 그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귀환자들 구십 년, 구십삼 년 전에 그 귀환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통해서 또 이 세, 삼 세가 어, 지금 같이 느헤미야 그 공동, 느헤미야가 세워가는 그 어, 예루살렘 그 성에 하나님 아버지 공동체로 같이 갈 텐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어, 많은 어려움과 역경이 있었지만 하나님 뭐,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정말 그 예, 어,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잘 세워져 가고 있음을 보기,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속에서도 우리가 처한 어려움과 또 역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어떤 상황이라도 예배가 무너지는 일이 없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자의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벨론에서부터 귀환이 시작될 때 모든 백성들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에서의 포로의 삶도 익숙해지고 그곳에서 동화되어 살아가는 백성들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혹시 세상에 동화되어 그들과 똑같이 살아가고 있었다면 이제금 다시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황폐한 삶 가운데서도 삶의 예배를 올바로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이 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